안녕하세요, 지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양도면 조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예, 이 단층 전원주택인데요. 목조주택으로 음, 건평 이십육 평에 다락방 다섯 평 정도 만드셨습니다. 외장은 음, 깔끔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음, 지붕은 스페인 기와에 어, 스타코와 하단은 고파벽돌로 지중해풍으로 음, 깨끗하게 지어주셨습니다. 네, 저 위쪽으로도 음, 큰 한옥집과 어, 주택들이 몇 채 지어져 있었습니다. 예, 이곳 조산리는 음, 외지분들이 제일 많이 유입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주택들이 많이 들어서기도 했고요. 그만큼 음, 전원 생활하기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옆면 뒷면으로 이렇게 축대가 쌓여 있어서 음, 구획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뒤쪽으로는 동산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음, 그냥 단지입니다. 어, 단지인데 아직 정리가 완전히 되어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 주택 대지 평수가 구십사 평이라 그다지 크진 않은데요. 그래도 앞쪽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은 충분히 있습니다. 예, 데크는 전면 쪽으로 이렇게 다 깔아 주셨네요. 네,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내부도 음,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신발장과 삼연동문이 있고요. 예, 집을 들어가자마자 예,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화장실도 벽면은 연한 핑크색으로 이렇게 화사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천정은 어, 히노끼 루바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화장실이 아주 밝아 보였는데요. 독이나 욕실장도 음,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네, 옆쪽으로는 음, 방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가면 또 옆으로 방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붙박이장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 벽면은 이렇게 골을 파서 음, 장식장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네, 이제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음, 깔끔하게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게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네, 옆으로는 티비 선반을 할 수 있게끔 선반 다이도 짜주셨고요. 예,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요즘들은 음, 상부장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깨끗하게 놓고 쓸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냉장고 박스 옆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은 음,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뒤쪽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문도 있고요. 하단은 타일로 마감을 해주시고 상부는 나무 루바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이 옆쪽이 다락 계단인데요. 어, 다락 계단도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게 다락 밑을 해주셨고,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이 다섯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이곳인데요. 옆쪽으로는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나무로 짜주셨습니다. 천정등은 매입등으로 이렇게 해주셨고요. 예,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도 가운데 쪽은 뭐 전혀 문제 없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음, 높게 되어 있고 양 사이드만 조금 낮았습니다. 예, 집안 인테리어도 음, 깔끔하고 북유럽풍 스타일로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린 물건 양도면 조산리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